천팔백육십팔 년 평남 양덕에서 태어난 홍범도 장군은 가난한 농부의 아들로 척박한 환경에서 자랐습니다. 어려서 부모를 여의고 고아가 된 그는 어렵게 살아가다가 천구백칠 년 의병으로 활약을 시작하였습니다. 이때 일제의 총포 및 화약류 단속법에 분노하여 의병을 일으킨 그는 일본 수비대를 격파하는 유격전을 펼쳤습니다. 천구백십구 년 삼일운동 후 홍범도 장군은 대한독립군을 창설하고 이백 명의 부하를 이끌고 일본군을 습격해 큰 전과를 거두었습니다. 이후 정예부대를 인솔하여 압록강을 건너 강계, 만포진을 습격하고 자성에서 일본군과 교전하여 칠십여 명을 사살하는 대전과를 거두었습니다. 천구백이십 년 오월 홍범도 장군은 북로 제일군 사령에 임명되어 오백여 명의 대부대로 국내 진입작전을 감행하였고 종성, 삼둔자 부근에서 일본군과의 격전에서 백이십 명을 사살하며 승리를 거두었습니다. 이어진 봉오동 전투에서는 일본군 한 개 대대를 포위 공격하여 백오십칠 명을 사살하는 대승리를 거두었습니다. 천구백이십 년 시월 청산리 독립전쟁이 발발하자 홍범도 장군은 독립군 연합부대를 편성하여 천사백 명의 병력으로 일본군 아즈마지대와 맞섰습니다. 청산리 전투에서 일본군은 천이백 명의 전사자를 내며 참패했습니다. 홍범도 장군은 독립군의 승리에도 불구하고 러시아 공산당의 배반으로 자유시 참변을 겪게 됩니다. 많은 단원이 사살되거나 포로가 되는 아픔을 겪었으며 결국 천구백삼십칠 년 스탈린의 한인 강제 이주 정책에 따라 카자흐스탄으로 강제 이주되었습니다. 그리고 그곳에서 천구백사십삼 년에 세상을 떠났습니다. 그러나 홍범도 장군의 위업은 잊혀지지 않았습니다. 천구백육십이 년 건국훈장 대통령장이 추서되었고 이천이십일 년에는 건국훈장 대한민국장이 추가로 서훈되었습니다. 또한 그의 유해는 이천이십일 년 광복절에 대전현충원에 안장되어 영원히 기억됩니다.